안녕하세요. 백세건강입니다. 삶에서 큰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음식. 우리는 이 음식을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잠자기 전에 이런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잠자기 전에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주로 잠자기 전에 먹는 음식이라면 야식이 될 텐데요. 물론 야식 자체가 좋은 식습관은 아닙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며 체력을 회복하는데 이때 야식을 먹게 되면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위에 남아있기 때문에 몸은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운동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에너지가 보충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모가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소화 기능에 장애가 오게 되고 속이 더부룩해지고 살도 더 쉽게 찔 수밖에 없어집니다. 이처럼 야식 자체도 안 좋지만 특히나 이런 음식들은 몸을 더 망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기 전에 먹으면 몸을 망치는 음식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인데요. 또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예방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소스로 만들어도 맛있고 주스나 샐러드와 함께 먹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잠을 자기 전에 먹게 되면 오히려 속쓰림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산 때문인데요. 산미가 가득하여 새콤함을 주지만 자기 전에 먹게 되면 위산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고 속쓰림으로 인해 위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먹으면 몸을 망치는 음식 두 번째는 짠 음식입니다. 요즘은 단짠단짠이 유행하는 만큼 자극적인 음식을 선호하고 있는데요. 단짠단짠이 건강에 좋지 못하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있지만 그 중독성에 빠져서 포기할 수 없기도 합니다. 평소에도 달고 짠 음식을 줄이는 것은 좋지만 자기 전에는 더더욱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짠 음식은 수분이 몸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잡고 있습니다. 이를 저류작용이라고 부르는데요. 저류작용으로 인해 배출되어야 하는 수분이 몸 밖으로 나가지 못하여 몸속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먹으면 다음날 손이나 발, 얼굴이 퉁퉁 붓게 되는 부종이 나타날 수 있고 염도가 높으면 혈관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자기 전에 먹으면 몸을 망치는 음식 세 번째는 술입니다. 잠이 잘 오지 않으면 가볍게 술 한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술을 마시면 조금 나른해지고 몽롱한 기분이 들어 빠르게 잠에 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술을 마시면 잠이 더 빨리 오는 것은 사실이지만 수면 시간을 단축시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깊은 잠을 잘 수 없고 그만큼 에너지 회복도 안 되기 때문에 더 큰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자는 동안 몸은 에너지를 비축해야 하는데 알코올을 해독하기 위해 간 역시 쉴 새 없이 움직이다 보니 많은 무리가 가게 됩니다. 술은 되도록이면 마시지 않는 것이 좋고 만약 어쩔 수 없이 마셔야 한다면 자기 전 일찍 가볍게 즐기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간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등을 함께 섭취하면 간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기 전에 먹으면 몸을 망치는 음식 네 번째는 붉은 고기입니다. 붉은 고기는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대표적 음식인데요. 하지만 붉은 고기는 소화가 되는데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리는 음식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인슐린 반응으로 인하여 당뇨병 위험이 증가될 수 있고 잠을 자기 전에 섭취를 한다면 위경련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고기는 자주 먹기보다는 주기적으로 한 번씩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밤에는 붉은 고기는 먹지 않는 것이 좋겠죠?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한 자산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행복해도 결국 건강을 잃는다면 모든 것이 의미가 없어지는데요. 다양한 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건강이 언제나 기반되어야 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늘 신경 쓰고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당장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이 불가능하다면 오늘 알려드린 자기 전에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정도는 피하셔서 더 나은 몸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만약 새벽이나 늦은 저녁에 배가 출출하다면 음식보다는 아몬드나 호두 등 견과류를 통해 출출함을 달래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견과류는 다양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고 큰 부담 없이 포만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도 유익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